육백오십일 번. 고속버스가 밤에 도로를 통행할 때 켜야 할 등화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일. 전조등, 차폭등, 미등, 번호등, 실내 조명등. 육백오십이 번. 출발 전 대형 승합 자동차 운전자의 준수사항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이. 실내 외 후사경으로만 후방을 확인하고 출발한다. 육백오십삼 번. 분할이 불가능하여 안전기준을 적용할 수 없는 화물의 적재 허가를 받은 경우 화물의 양 끝에 너비 삼십 센티미터, 길이 오십 센티미터에 괄호 헝겊을 부착해야 한다. 괄호에 들어갈 낱말은 삼. 빨간색. 육백오십사 번. 제일 종 대형면허와 제일 종 보통면허의 운전 범위를 구별하는 화물 자동차의 적재 중량 기준은 일. 십이 톤 미만. 육백오십오 번. 제일 종 보통면허 소지자가 총 중량 칠백오십 킬로그램 초과 삼 톤 이하의 피견인 자동차를 견인하기 위해 추가로 소지하여야 하는 면허는 일. 제일 종 소형 견인차 면허. 육백오십육 번. 다음 중 총중량 칠백오십 킬로그램 이하의 피견인 자동차를 견인할 수 없는 운전면허는 이. 제일 종 보통 연습면허. 육백오십칠 번. 다음 중 자동차 관리법상 자동차의 종류 중 특수자동차에 해당되는 것은 일. 다른 자동차의 견인을 목적으로 제작된 자동차. 육백오십팔 번. 자동차 관리법상 캠핑용 트레일러는 자동차의 종류 중 어디에 해당되는가? 삼. 승합 자동차. 육백오십구 번. 다음 중 특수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제작된 총 중량 삼 점 오 톤 이하의 특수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는 면허는 삼. 제이 종 보통면허. 육백육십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소형 견인차 운전자가 지켜야 할 사항으로 맞는 것은 삼. 소형 견인차 운전자는 운행 시 제일 종 특수면허를 취득하고 소지하여야 한다.
육백육십일 번. 다음 중 편도 삼 차로 고속도로에서 견인차의 주행차로는 삼. 삼 차로. 육백육십이 번. 도로의 구부러진 부분을 주행 중인 트레일러가 급제동하는 경우 연결된 부분이 직각으로 꺾이는 현상은 삼. 잭나이프. 육백육십삼 번. 다음은 트레일러 특성에 따른 운전 방법이다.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은 삼. 화물의 쓸림 현상 방지를 위해 급제동을 피한다. 육백육십사 번. 다음 중 트레일러 차량의 특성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적정한 것은 삼. 승용차에 비해 내륜차가 크다. 육백육십오 번. 화물을 적재한 트레일러 자동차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편도 일 차로인 우로 구분 도로에 진입하려고 한다. 다음 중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은? 사. 원심력에 의해 전복의 위험성이 있어 속도를 줄이면서 진입한다. 육백육십육 번. 자동차 관리법상 유형별로 구분한 특수 자동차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일반형. 육백육십칠 번. 다음 중 트레일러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고가 트레일러. 육백육십팔 번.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상 트레일러의 차량 중량이란? 일. 공차 상태의 자동차의 중량을 말한다. 육백육십구 번. 다음은 트레일러 자동차의 화물을 적재하는 방법을 설명한 것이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일. 화물 고정 버팀목 등을 사용하여 화물의 흔들림을 최소화한다. 육백칠십 번. 견인형 특수자동차의 뒷면 또는 우측면에 표시하여야 하는 것은? 이. 차량 중량의 승차 정원의 중량을 합한 중량. 육백칠십일 번. 다음 중 견인차의 트랙터와 트레일러를 연결하는 장치로 맞는 것은? 일. 커플러.
육백칠십이 번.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상 연결 자동차가 초과해서는 안 되는 자동차 길이의 기준은 이. 십육 점 칠 미터. 육백칠십삼 번. 초대형 중량물의 운송을 위하여 단독으로 또는 두 대 이상을 조합하여 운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구조로서 하중을 골고루 분산하기 위한 장치를 갖춘 피견인 자동차는 삼. 모듈 트레일러. 육백칠십사 번. 차체 일부가 견인 자동차의 상부에 실리고 해당 자동차 및 적재물 중량의 상당 부분을 견인 자동차에 분담시키는 구조의 피견인 자동차는 이. 세미트레일러. 육백칠십오 번. 트레일러의 특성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알맞은 것은 이. 급차로 변경을 할 때 전도나 전복의 위험성이 높다. 육백칠십육 번. 다음 중 대형 화물 자동차의 선회 특성과 진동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삼. 화물의 종류와 적재 위치에 따라 선의 반경과 안정성이 크게 변할 수 있다. 육백칠십칠 번. 트레일러 운전자의 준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 정당한 이유 없이 화물의 운송을 거부해서는 아니 된다. 육백칠십팔 번. 다음 중 편도 삼 차로 고속도로에서 구난차의 주행차로는 삼. 삼 차로. 육백칠십구 번. 다음 중 구난차로 상시 사륜구동 자동차를 견인하는 경우 가장 적절한 방법은 이. 상시 사륜구동 자동차는 전체를 들어서 견인한다. 육백팔십 번. 자동차 관리법상 구난형 특수자동차의 세부 기준은 삼. 고장, 사고 등으로 운행이 곤란한 자동차를 구난 견인할 수 있는 구조인 것. 육백팔십일 번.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라 연결 자동차의 길이 기준은 사. 십육 점 칠 미터. 육백팔십이 번. 교통사고 발생 현장에 도착한 구난차 운전자의 가장 바람직한 행동은 사. 운전자의 부상 정도를 확인하고 이 차 사고에 대비 안전조치를 한다.
육백팔십삼 번. 구난차 운전자의 가장 바람직한 운전행동은? 이. 피견인 차량을 견인 시 준법 운전과 안전운전은 기본이다. 육백팔십사 번. 구난차가 갓길에서 고장 차량을 견인하여 본 차로로 진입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맞는 것은? 삼. 본차로 뒤쪽에서 빠르게 주행해오는 차량에 주의. 육백팔십오 번. 부상자가 발생한 사고 현장에서 구난차 운전자가 취한 행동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바로 견인 준비를 하며 합의를 종용하였다. 육백팔십육 번. 다음 중 구난차의 각종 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삼. 작업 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전방과 후방 측면에 부착된 구조물을 아웃트리거라고 한다. 육백팔십칠 번. 구난차 운전자가 에프에프 방식의 고장난 차를 구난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차체의 앞부분을 들어올려 견인한다. 육백팔십팔 번. 구난차 운전자가 교통사고 현장에서 한 조치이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사. 사고 당사자에게 일단 심리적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 육백팔십구 번. 구난차 운전자가 교통사고 현장에서 부상자를 발견하였을 때 대처 방법으로 가장 바람직한 것은? 일. 말을 걸어보거나 어깨를 두드려 부상자의 의식 상태를 확인한다. 육백구십 번. 교통사고 발생 현장에 도착한 구난차 운전자가 부상자에게 응급조치를 해야 하는 이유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부상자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하여. 육백구십일 번. 구난차가 평상시에 주정차하고 있어도 되는 장소는? 사. 편도 이 차로 도로의 가장자리 유료 주차구역. 육백구십이 번. 다음 중 구난차 운전자의 가장 바람직한 행동은? 일. 화재 발생 시 초기 진화를 위해 소화 장비를 차량에 비치한다. 육백구십삼 번. 구난 차량 운전자가 구난을 위해 제한속도 매시 백 킬로미터인 편도 이 차로 고속도로에서 매시 백팔십오 킬로미터로 주행하다 과속으로 적발되었다. 벌점과 범칙금액은? 이. 벌점 육십 점, 범칙금 십삼만 원.
육백구십사 번. 다음 중 구난차 운전자가 자동차에 도색이나 표지를 할 수 있는 것은? 사. 응급상황 발생 시 연락할 수 있는 운전자 전화번호. 육백구십오 번. 구난차 운전자가 알알 방식의 고장난 차를 구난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차체의 뒷부분을 들어올려 견인한다. 육백구십육 번. 교통사고 현장에 출동하는 구난차 운전자의 마음가짐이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사. 신속한 도착도 중요하지만 교통사고 방지를 위해 안전운전한다. 육백구십칠 번. 다음 중 자동차 관리법상 특수자동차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사. 도시가스 응급복구용 특수자동차. 육백구십팔 번. 제일 종 특수면허 중 소형 견인차 면허의 기능시험에 대한 내용이다. 맞는 것은? 일. 소형 견인차 면허 합격 기준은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이상이다. 육백구십구 번. 구난차로 고장 차량을 견인할 때 견인되는 차가 켜야 하는 등화는? 삼. 미등, 차폭등, 번호등. 칠백 번. 구난차 운전자가 지켜야 할 사항으로 맞는 것은? 이. 구난차 운전자는 도로교통법을 반드시 준수해야 한다.